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잇츠입니다. 오늘은 영등포 타임스퀘어에 위치한 일렉트로마트의 일 인 미디어 존이 생겼다길래 바로 가보진 못하고 이제야 가보네요. 두 시간 차를 타고 오니까 미디어존에 뭐가 있을까 너무 궁금해서 달려가려고 했으나 배가 너무 고파서 밥부터 먹었습니다. 메뉴는 치즈돈가스와 바지락 칼국수입니다. 꿀조합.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제 배도 채웠으니 미디어존으로 질주! 하지 않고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밥 먹고 바로 뛰면 체해요, 여러분. 천천히 걸어가다 보니 저 앞에 일렉트로마트가 보이네요. 자, 이제 일 인 미디어 존이 어디 있는지 찾기 전에 애플 제품부터 둘러봤습니다. 다 사고 싶네요. 이 아이패드, 맥북, 애플워치. 아, 빨리 돈 벌어야지. 그러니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시급... 아, 죄송합니다. 바로 일 인 미디어 존으로 가보도록 하죠. 밝은 조명과 함께 온갖 제품들이 있네요. 정말 대충 설명드리자면 홍보성 문제 때문에 촬영이 불가하다는 내용입니다. 근데 사진은 괜찮다고? 그래서 아쉬운 대로 사진이라도 찍어왔습니다.
우선 메인으로 라이브 방송 세팅을 해놓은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가보니 별거 없더군요. 게이밍 의자와 콘덴서 마이크, 링라이트 조명 등의 제품들을 볼 수 있었고 오디오 인터페이스도 있었습니다. 저 세팅이 내 방 책상이었으면 좋겠네요. 저 옆에 슬레이트와 on-air 조명도 탐났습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여러분도 한번 가서 라이브 방송 체험하고 오세요. 카메라 없이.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대로 가긴 너무 아쉬워서 일렉트로마트에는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둘러보았습니다. 정말 많은 제품들이 있었지만 가장 관심이 갔던 제품들 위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디오입니다. 가장 눈에 들어온 건 요즘 제 가장 큰 관심사인 노이즈 캔슬링 헤드셋입니다. 체험해본 제품은 소니의 확실히 노이즈 cancelling은 제대로 해주네요. 옆에서 누가 말을 해도 잘 안 들렸습니다. 가격은 절대 비싸서 안 사는 거 아닙니다. 옆에 작고 귀여운 미니 블루투스 스피커들도 있었습니다. 이 녀석들은 제품 리뷰할 때 장식용으로 쓰고 싶네요. 그 옆에는 대형 스피커들이 있었습니다. 와, 블랙팬서는 진짜 충동 구매할 뻔했습니다. 이건 제가 가장 사고 싶은 스피커입니다. 멋지지 않나요? 이 영롱한 자태. 집에 하나 두면 핵간지.
오디오 섹션을 지나면 모니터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관심이 간 건 당연히 gaming 모니터. 나도 저런 모니터로 게임했으면 훨씬 더 잘했. 카메라들이 있는 곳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소니 제품들을 둘러보았습니다. 여러가지 디카들이 있고 에이 세븐 마크 쓰리도 있네요. 그중 제가 가장 관심이 있는 건 이 에이 육천사백입니다. 유튜버용 카메라로 많은 사람들이 추천했었죠. 저도 하나 살까 말까 고민 중인데 가격이... 옆에 캐논 카메라들도 있었지만 저는 이미 에이 육천사백이 마음에 들었기에 제대로 살펴보지는 않았습니다. 이건 제가 저번에 리뷰했었던 삼성 노트북 Pen S네요. 아직 영상을 안 보셨다면 우측 상단에 링크를 타고 들어가 시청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티비 섹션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사실 티비는 지금 제게 필요가 없기 때문에 둘러볼 필요가 없었지만 이번에 삼성에서 세로로 된 티비를 출시했다는 소식을 듣고 실물을 보고 싶어서 가보았습니다. 보이는 것이 바로 더 세로라는 제품입니다. 세로라이브와 같은 콘텐츠를 보기에 적합한 티비네요. 이렇게 가로로도 시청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각종 gaming 제품들을 모아놓은 섹션을 가보았습니다. 다양한 레이싱 휠, 피에스포, 닌텐도 스위치, gaming 마우스와 키보드 등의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저번에 제가 리뷰한 gaming 노트북과는 다르게 정말 나 gaming 노트북이야! 라고 외치는 제품들이 있네요. 이 제품들도 한번 리뷰해볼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영등포에 위치한 일렉트로마트를 둘러보았습니다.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드론이나 전동 휠 등도 포함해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 tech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방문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일 인 미디어존을 체험하기 위해 영등포점을 방문했습니다. 이 영상에 소개된 제품들 중 어떤 제품을 리뷰했으면 하는지, 또한 일렉트로마트에 있는 제품들 중에 리뷰했으면 하는 제품들이 있으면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